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아버지, 놀라운 축복과 은총 속에 저희들 사랑하여 주시사 지나간 맥주 감사 영광을 몸된 제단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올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새롭게 열려진 한 주간에 이제 또한 7월 한 달 첫 발걸음을, 그리고 2016년 하반기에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연합노회 회원 모든 목사님들 이곳에 불러주시옵시고, 이제 2박 3일 동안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릴 수 있도록 축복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놀라운 은총과 역사 속에 저희들 불러주셨사오니 아버지의 하늘의 보좌의 문 열어주시옵시고, 이번 연합노회가 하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의 노회의 수련회로 말미암아 연합되는 아름다운 회원들 되고 목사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아버지가 내리는 저 비가 우리의 연합노회의 수련의 단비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목사들의 심령밖에 임재하여 주시사 하늘의 영광에 문여는 아름다운 시간과 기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 기도하며 간구한 것들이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르는 모든 것들의 열매 맺어 이번 수련회로 말미암아 모두가 하나같이 힘을 얻고 이 힘든 시대를 이겨나가며 복음 증거하며 말씀 선포하나가는 마지막 시대 시대적인 다섯 복음의 전도자 말씀의 전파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이 마지막 때 불러주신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며 세상에 죽어가는 생명을 구원하는 아버지의 일꾼들, 종들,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개예배를 드리오니 아버지 오늘 예배를 받아주시옵시고, 이제 남은 시간 마무리하는 시간까지 노회장을 비롯해서 각 임원들과 또한 수많은 모든 일꾼들 축복하여 주시옵시며, 우리 목사님들 한마음 한뜻 예수 안에 하나가 되어 영광 돌리는 아버지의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아버지 앞에 맡깁니다. 믿음으로 말씀으로 또한 성령의 역사 속에 하나 되기를 원하오니 모든 과정 여건 조건들이 있었다 할지라도 이번 수련회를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 되어 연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아버지 앞에 맡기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